음, 블랙코어. 저것이 이 요새의 동력원인 것이 분명해 보입니다. 이 요새를 멈추려면 저 블랙코어를 반드시 파괴해야 합니다.
오늘도 여느 때처럼 일하고 있을 때였다. 그런데 갑자기 그 하이드래곤이 들이닥쳤지.
당장 일손이 필요한 곳이 있다. 지원자를 받겠다.
모두들 침묵했었다. 이렇게 끌려간 자들 중 살아 돌아온 이는 없었기에.
음, 너희들의 지원에 감사한다.
어? 드래곤!
니놈들은 누구냐?
이건 너!
음?
엘리온, 힘이 필요한 것 같은데? 대신 죽여줄게.
쥐새끼들이 여기 숨어 있었구나.
당신들은 제어장치 파괴에 집중해 주십시오. 뒤를 부탁합니다.
엘리온! 저건 또 뭐야?
자넬라!
엘리온, 이제 얼마 남지 않았어.
저리 꺼져!
하등한 것들이! 그래, 모두 함께 사라져버려라! 엘리온?
이렇게라도 할 수 있어. 다행이다. 자네, 미안해.
오늘 우리는 위대한 영웅을 잃었다. 엘리온 쿠벨. 그는 아르보레아를 위해 누구보다 먼저 아르곤에 맞선 영웅이며 어떤 상황에서도 동료를 지켜내는 전우였다. 그는 이제 없지만 우리 가슴 속에서 영원할 것이다. 반드시 그의 죽음을 헛되지 않게 하리라.